안녕하십니까. 충남 에코플로우 총판 랙앤로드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델타 맥스가 이제 출시가 돼가지고 저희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여기 앞에 있는 게 이제 델타 맥스 제품이고 리튬이온에서 인산철로 LFP 배터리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신형으로 나왔는데 좀 몇 가지 개선도 됐고요. 이제 뭐 몇 가지 개선된 점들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앞면 전면부 같은 경우는 리튬이온이랑 별다른 변화가 없고요. 충전은 다 해놓은 상태고 90% 이제 잔량 시간, 소모 전력, 이제 와트 전력 이렇게 들어가고, 보시다시피 전면부에 USB 포트 4구가 있고 이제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C타입 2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USB 버튼이 꺼져 있죠. 눌러 주셔야지만 이 앞쪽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꼭 눌러 주셔야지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전체적으로 끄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좀 누르시면 액정도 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누르시면 켜지고, 버튼을 누르고만 끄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꼭 3초간 누르고 계셔야 오프 버튼이 뜨면서 이제 오프가 됩니다. 후면부는 지금 220V 뭐 가정용 이게 4구가 있고요. 여기에 전기장판이나 사용할 수 있도록 시가잭 포트가 있고, 그래서 시가잭을 뭐 끄고 싶다면 굳이 빼실 필요는 없고, 내가 뭐 전기장판이 필요가 없다, 자리를 이동한다, 그럼 버튼만 눌러서 꺼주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이제 꺼주시거나 켜주시면 돼요. 그래서 220V는 저희가 최대 3000W까지 지금 출력이 되고, 서지까지 하면은 거의 2배 출력이 나오는 제품이다 보니까 시중에 이제 전자제품이 있는 전자레인지, 전기포트, 전기난로 그런 용품들은 얘로 대부분 돌릴 수가 있어요. 작동이 가능하고 200A, 200A 2040 정도 되는데 200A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계산법이 되게 간단해요. 이 뒤에 전자제품 뒤에 보시면 소비 전력이 있어요. 그 소비 전력을 한번 정확히 본 다음에 이 제품의 2040 나누기 소비 전력을 하시면 내가 이 제품을 몇 시간 쓸 수 있는지 이제 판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에게 맞는 좀 용량을 쓰시면 되시고, 1박을 쓰시더라도 남게 여유 있게 쓰시고 싶어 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 델타 맥스가 가장 지금 잘 나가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가장 인기가 많고 100A짜리가 있어요. 이렇게 크기가 비교가 되시죠? 네. 100A, 200A 이렇게 있어서 이거는 1박용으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요. 얘는 2박용으로 소개를 해드리는데 어떤 제품을 쓰시냐, 얼마만큼 용량을 쓰시냐, 얼마만큼 시간을 쓰시냐 따라서 1박이냐 2박이냐 나눠질 수 있기 때문에 대화 좀 해서 아, 나한테 맞는 제품이 이 제품이다 그러면 이걸 좀 사가시면 되거든요. 저희가 이제 유선상으로 많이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요. 뭐 전화 주시면 연결이 안 될 수도 있으면 문자로 남겨주시면 다 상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100A 인산철 제품이고요. 200A, 저희가 300A까지 있어요. 구성이 돼 있으니까 필요에 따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캠핑 다니실 때 보통 파워 뱅크를 많이 구비하시려고 하시는데 휴대용 냉장고 기준으로 120W짜리 기반으로 하시면 29시간을, 헤어드라이기 같은 경우는 1시간 정도, 커피포트 1시간 반 정도, 커피는 걱정 없이 내려 드실 수 있고, 캠핑용 전기 그릴 1.4시간, 그 다음에 빔 프로젝트 25시간. 2박은 요걸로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뭐 TV 시청도 하실 수 있고, 휴대폰은 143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대략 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이제 출시 가격이 239만 원이에요. 랙앤로드 채널 보시고 연락 주신 분들한테는 5%라도 할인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BMS 회로라 그래갖고 이제 똑똑해요. 정말 AI 배터리라 보시면 돼요. 스마트한 배터리. 자기가 각각 알아서 판단을 해서 이 효율적으로 배터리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내가 뭐 폭발, 뭐 화재 이런 거 걱정 없이 어느 환경에서 쓸 수 있습니다. 에코플로우가 출시된 지가 거의 10년 가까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화재 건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안전한 배터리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을 구매할 경우 5년간 저희가 서비스, 무상 서비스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정말 장시간 배터리 뭐 서비스 걱정 없이 쓰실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무게가 14kg대 나오고요. 100A는 그 정도 나와서 굉장히 가벼워요. 한 손으로도 이렇게 들을 정도로 굉장히 가벼워 보이죠. 근데 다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제품은 이제 200A 23kg 나오세요. 스펙상 제원상 23kg고요. 저희가 매장에 항시 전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 충남 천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스토어처럼 돼 있으니까 에어컨, 냉장고, 배터리 다 전시돼 있어요. 한번 저희 충남 천안 에코플로우 총판 매장에 오셔가지고 좀 궁금하신 분들 오시면 저희가 친절히 다 상담해 드리니까 뭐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일요일 빼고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구매는 더보기라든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뭐 구매에 대해서 다 자세히 상담해 드릴 거고요. 꼭 연락 주시면 잘 해드리겠습니다. 좀 인터넷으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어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스토어팜 링크가 딱 걸려 있으니까 거기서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하신 점은 저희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자, 델타 맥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상품으로 준비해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배터리 성능이.